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테이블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고 가장 많이 팔린 제품 위주로 다섯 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캠핑 테이블의 필요성. 편리한 식사. 테이블을 사용하면 훨씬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테이블은 음식과 식기를 놓을 공간을 제공하여 더욱 정리정돈된 식사 환경을 조성합니다. 다목적 공간 활용. 식사 외에도 조리, 게임, 휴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캠핑 공간이 좁은 경우 테이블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테이블 위에 텐트 랜턴을 놓거나 젖은 옷을 말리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보관 공간. 테이블 아래 선반이나 수납 공간을 활용하여 캠핑 용품을 보관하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캠핑 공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짐을 줄이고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캠핑 분위기 조성. 테이블은 캠핑 장소의 안정감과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테이블 주변에 의자를 배치하여 캠핑 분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캠핑 계획 시 테이블의 크기, 높이, 기능, 휴대성 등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테이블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캠핑 테이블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점. 사용 용도. 캠핑 테이블은 식사용, 조리용, 휴식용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사용 용도에 따라 적합한 테이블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이즈. 캠핑 인원에 맞는 크기의 테이블을 선택해야 합니다. 일에서 이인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너비의 테이블이 적당합니다. 삼에서 사인 백이십에서 백사십 센티미터 너비의 테이블이 적당합니다. 캠핑 의자를 사용할 경우 의자 너비와 테이블 너비를 고려하여 충분한 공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테이블 높이, 좌식 또는 입식 의자를 사용하는 경우에 따라서 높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높이 조절 기능이 있는 테이블을 선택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종류, 접이식 테이블 접어서 휴대할 수 있는 테이블로 설치가 간편하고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롤 테이블 상판을 말아서 보관하는 테이블로 콤팩트하게 접어서 휴대할 수 있으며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이지티 테이블 다양한 모듈을 조합하여 원하는 테이블 형태를 만들 수 있어 확장성이 뛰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테이블 소재, 알루미늄 가볍고 견고하며 부식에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캠핑 테이블 소재로 널리 사용됩니다. 목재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며 견고하고 단단한 결합 방식으로 제작되어 테이블의 내구성을 높입니다. 엠디에프 나무 펄프를 압축하여 만든 인조목재입니다. 가볍고 표면이 매끄럽지만 수분에 약하고 내구성이 낮은 편입니다. 플라스틱 가볍고 내구성이 좋으나 고온에 약합니다. 휴대성, 휴대성이 좋은 캠핑 테이블은 가볍고 접을 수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세 번째 부가 기능, 높이 조절, 다리 길이를 조절하여 원하는 높이에 맞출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의자의 높이, 캠핑 장소의 지형, 개인의 선호에 따라 높이를 조절하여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랜턴 걸이, 랜턴을 걸 수 있는 특별한 부분이 있어 밤에도 밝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버너 거치대, 캠핑용 버너를 안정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캠핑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테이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가방, 캠핑 테이블 전용 가방이 있어 테이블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보관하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리뷰 많고 판매량 많은 제품 위주로 간단한 설명 및 특징을 통해 다섯 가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카르닉 사 단 높이 조절 테이블 PI-HCT 영영일입니다. 가격은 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무게는 오 킬로그램입니다. 원터치 방식으로 조립식 다리를 연결해 높이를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좌식에서 입식까지 모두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캠핑 테이블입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안정감을 높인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가방 형태로 접을 수 있으며 이동용 손잡이가 있어 이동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크크라이프 알루미늄 디럭스 롤 캠핑 테이블입니다. 가격은 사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무게는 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부식과 수분에 강한 탄소강 프레임 소재입니다. 생활방수를 지원하여 야외 활동 시 사용하기 좋습니다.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을 최소화하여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코멧 알루미늄 접이식 캠핑 테이블입니다. 가격은 오만 구백 원입니다. 무게는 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한 견고한 캠핑 테이블로 최대 팔십 킬로그램까지 무게를 지탱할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건을 넣을 수 있는 그물망을 테이블 아래에 설치하여 캠핑용품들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조립법이 어렵지 않아 캠핑 초보자도 손쉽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에는 간단하게 분해하여 전용 가방에 넣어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캠프빌리지 알루미늄 우디 롤테이블 이 세대입니다. 가격은 칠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무게는 사 점 사팔 킬로그램입니다. 상판 사이드에 고정핀을 설치하여 뒤틀림이나 충격에도 분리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드 패턴 알루미늄 테이블로 우드 감성은 가져오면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안정감을 주고 위험 걱정 없이 사용하기 편합니다. 휴대하기 편리하도록 간편 설계된 스틸 관절 부분은 하단부를 튼튼하게 지탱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전용 보관 가방이 있어 콤팩트하게 보관되어 자동차 트렁크에서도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으며 이동이 쉽고 간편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밴프 시스템 캠핑 테이블 백이십 오티 영칠칠입니다. 가격은 칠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무게는 오 점 영사 킬로그램입니다. 모래를 뿌린 듯한 분체도장 기법으로 일반 알루미늄보다 스크래치에 강하고 고급스러운 마감 기법입니다. 테이블 상판과 프레임 분리가 가능하여 야외 활동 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입니다. 활용도 높은 수납 메쉬망이 있습니다. 보관과 이동에 편리한 전용 보관 가방이 있습니다. 이상 다섯 가지 제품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각 제품의 특성을 확인하고 이 가이드에서 언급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최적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캠핑 테이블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지급받지 않고 직접 선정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실시간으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